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우리 행운아분들 잘 지내셨죠? <laughs> 제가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자, 앞으로는요, 나비쌤 티비로 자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사월인데요. 아, 여기저기서 어, 벚꽃 소식이 들려옵니다. 우리 행운아분들도요, 우리 사월에는 좀 여유롭게 주변에 봄꽃 구경하면서 조금 활기차게 그러면서도 여유롭게 사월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사월달 말띠분들의 운세를 조목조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연애운부터 보겠습니다. 자, 연애운이요. 어허, 웃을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laughs> 자, 우리 카드에서 보면요, 어, 아빠 미소, 좀 온화한 미소, 뭔가, 어, 뭐를 해도 실수를 해도 아주 포근하게, 예, 이렇게 감싸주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지금 짝꿍이랑 다퉜어도요, 사월에는 좀 빠르게 화해가 이루어지고, 아, 별것도 아니었는데, 어, 어, 이렇게 등 돌리고 있다가 왠지 모르게 그냥, 아우, 내가 왜 그랬을까 하면서 급속히 마음이 좀 온화해지면서, 아, 내가 왜 그렇게 짜증을 냈지? 예, 이런 마음이 들기 시작합니다. 요럴 때 우리, 예, 갈등했던, 요런 갈등이 좀, 음, 잦았던, 어, 요런 커플들도요, 사월에는 좀 온화해집니다. 그리고 내 마음이 그냥 넓어져요. 예전, 예전 같았으면 아웅다웅 싸울 일도요, 아니 뭐 그럴 수 있지 뭐, 오, 이렇게 <laughs> 사월에 내 마음이 연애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넓어지는 모습이 있습니다. 요럴 때 예, 갈등이 좀 사라지면서, 어, 짝꿍하고의 관계도 돈독해집니다. 자, 요럴 때 제일 좋은 게 뭐냐면요, 손잡고 꼭 꽃구경을 다녀오셔야 합니다. 이게 좀 깊어 좀 좋아진다 싶을 때는요, 환경을 좀 바꿔서요, 좀 아름답고 또 맛난 것도 먹고 조금 분위기 전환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말띠분들 사월에 꼭, 어, 꽃구경 다녀오셔야 합니다. 혹시 지금 썸 타고 있는데, 아, 그동안, 어, 좀, 어, 원활하게 안 풀렸어요 하시는 커플분들, 썸 타고 계시는 분들, 사월에요, 마음이 온화해지면서 그 상대에 온화해지면 어떤 심리적인 변화가 생기냐면요, 상대의 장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전에는요, 뭘 해도 꼴 보기 싫었어 했던 부분이 자꾸만 눈에 거슬렸다면 사월에는요, 뭐래도 이해가 되고, 어, 전 남들이 뒤에서 저건 아니잖아 하더라도 어, 나는 왠지 이해할 것 같은 어, 그런 어, 여, 넉넉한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 요때 썸 타다가 연인으로 가고요. 뭔지 모르게 더 편안한 관계가 사월에는 연애적인 부분에서 이루어지니까요. 자, 이 편안함을 오래 유지하려면 제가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꽃구경 손잡고 자연스럽게 꽃구경 다녀오시면서 만난 어, 식사도 꼭 하시기를 예, 권해드릴게요. 사월 아주 좋습니다. 자, 직장에서의 운을 보니까요. 혹시 지금 취준생이세요? 뭐 취업을 준비하고 계신다 그러면요. 사월에 예, 참, 음, 내 맘에 드는 어, 요 정도면 내가 다닐만 해 하는 직장이 눈에 들어오고요. 또 사월에 어떤 제안이 있다 그러면 웬만하면 받아들이세요. 그래서 그 일을 하는 게 좋습니다. 변화의 운이 들었지만 이 변화, 이, 이 운에 어, 내가 어, 요, 요번 요 변화는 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어, 선택을 해서 갈 수 있는 모습이 사월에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동안 망설였는데 어디서 어, 제안이 들어왔다 그러면 어, 오케이 하셔도 좋습니다. 어, 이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직장을 선택하는 부분에 에, 내가 흔쾌히 에, 만족할 수 있는 이런 직장을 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또 요런 운이 들었다고 자꾸만 바꾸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 한번 선택을 했으면요, 그냥 믿고 어, 딱 어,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때 우리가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게요. 제가 좋은 운이 들었습니다. 사월에는요, 뭔가 내가 원하는 거 얼마든지 딱 잡을 수 있는 운이 들었네요. 이렇게 얘기하면요, 어, 또 개중에 아, 또 좋은 운이라고 하니까요. 자꾸만 눈을 너무 높이, 높여서 선택을 하려고 그러고요. 또, 어, 자꾸만 잦은 변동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요거는 운을 역행하는 어, 행동이기 때문에요. 자연스러운 제안이라 그러면 어, 요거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시고요. 내가 의도적으로 이 운을 이용하려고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예, 이렇게 되면요, 어, 오히려 흉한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 요걸 잘 못 이해하고 좋은 운이니까 내가 뭘 하든 내가 유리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운이라는 건요, 굉장히 조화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조화가 깨질 때, 무리수가 생길 때는 오히려 흉해지고, 예, 내가 감당 못하는 일의 과보로 그것을 해결하느라 오히려 좋은 운에 헐떡거리고 있는 모습이 많으니까요.
자, 요 부분 잘 염두에 두셔서 좋은 어, 어떤 기회가 주어진 거 감사한 일이고, 이 감사함을 어, 너무 많이 재지 마시고 그냥 주어졌을 때 받아들이셔서 믿고 나아가신다 그러면 참 좋은 일이 많이 생기실 겁니다. 이렇게 딱딱 주어진 일을 순차적으로 잘 밟고 나가게 되면 또 앞이 환해지는 어, 이런 명쾌하게 앞이 보이는, 그래서 아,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구나 하는 음, 그런 음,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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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날에 대한 어, 계획도 세울 수 있으니까요. 요 운을 긍정적으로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직장에서 큰 문제 되지 않는다 그러면요, 여기에서도 내가 최선을 다한다 그러면 더, 어, 더 나은 기회들이 주어지니까요. 자, 지금, 어, 사월에는 어, 내 선택이 참, 어, 잘 맞춰서 잘하고 있는 모습이니까요. 요 상태 유지하려고 요 마음 유지하는데 꼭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업운을 보니까요. 혹시 그동안 조금 위태로웠나요? 뭔가 부담스러웠나요? 내가 어, 이거 유지하기가 지금 아, 너무 버거워하는, 그래서 요거 해결돼야 되는데, 예, 요런 상황에 놓여 계신다 그러면 사월에는요, 그 위기를 건널 수 있는, 어, 기회들이 옵니다. 그래서, 어, 해결할 수 있는, 어, 방법, 어, 이런 대안들이 예, 있다고 하니까요. 너무 내 뜻대로 안 된다고 해서 절망하지 마시고 그래도 해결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집중을 하신다 그러면 지금의 답답한 그 막혀 있는 듯한 요 상황이 한번 다시 열리는 모습이 사월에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어떤 마음가짐이 중요하냐면요, 내가 이걸 잘 해결하려고 하는 나의 긍정적인, 예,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될 수 있어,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하고, 어, 조금, 어, 어, 간절한 마음으로 집중을 한다 그러면 길이 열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줄 위에 있는, 어, 이, 이 힘겨운 요 상황에서는요, 절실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절실하게 내가 지금 상황을 어떻게 모면해서 더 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한 요 고심을 진심으로 할 때는요, 분명히 예, 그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꼭 옵니다. 아, 이게, 예, 궁할수록 그리고 아주 절실할수록 나에게 새로운 답 같은, 어, 기회가 주어지니까요.
지금의 어려움을 다시 한번 내가 어떻게 하면 해결할지 진심을 담아서 어, 꾸준하게 노력해 보세요. 지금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사월에 꼭 열린다고 하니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더 나을 수 있는 방법을 향해서 꾸준한 어, 관심과 집중을 해주세요. 그러면 분명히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실 겁니다. 그러니까 힘내세요. 자, 금전운을 보니까요. 아, 많이 막혀 있습니다. 아주 답답합니다. 어, 그동안 원활했던 분들, 아, 사월 되면서 뭔지 모르게 조여오는 압박감 같은 거 느낄 수 있고요. 그래서 어, 어떤 방법을 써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아, 좀 답답한 모습이 있습니다. 자, 이 답답함 속에서도 기회는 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내가 지금 너무 힘드니까 그냥 절망에 빠져서요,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이러면 어, 우주에서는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어떠한 가능성도 주지 않습니다. 왜냐? 내가 지금 힘든 이 상황에서 땅을 치고 원망하고, 아, 왜 언제까지 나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돼 하고 한탄만 하고 있, 있, 있다고 한들 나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답답한 상황에 잠깐만, 내가 그동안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요. 어디에 문제가 있었는지를 스스로가 꼭 찾아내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어떤 어려운 상황이 왜 오냐면요. 내 스스로가 그동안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던 어, 일들, 어, 소중함을 못 느꼈던 일들을 다시 한번 어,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기회로 만들 때가 있습니다. 우주에서도요, 어, 그 어, 절실함과 소중함을 느낄 수 있도록 어, 좀 조화를 부릴 때가 있는데요. 우리 말띠분들에게 아마 금전적으로 사월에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이때 너무 감사한 줄 모르고 돈을 흥청망청 썼구나. 어, 아니면 어, 내가 일 처리하는 부분에서 아, 너무 집중을 못했어. 그리고 사람 관리도 내가 너무 어, 어, 내 주변에 있던 사람들의 감사함을 못 느꼈구나. 아, 요런 거 좀 한 번쯤 알게 하려고요. 우리의 우주에서는 조화를 부립니다. 그래서 금전적으로 힘들어질 때 사실은 제일 많이 깨달음을 얻곤 하는데요. 우리 말띠분들 힘들다고 코 그냥 다 빼고 어, 괴로워만 하지 마시고 뭐가 문제인지를 정확하게 예, 좀 냉정하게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원인을 알고 나면 헤어날 수 있는 방법도 같이 깨달아지게 되니까요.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고 있는 지금 상황을 받아들이시고, 그래, 내가 이걸 어떻게 해서든지 해결하겠어 하는 마음으로 그동안 부족했던 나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어, 아, 이제 좀 더 노력하면서 잘 해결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집중을 해서 일어서신다 그러면 기회는 주어집니다. 지금의 답답함에서 어쩌지 못하는 요 상황에도 이걸 모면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니까요. 지금 조금 답답하고 힘들고, 아, 내 계획대로 뭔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절망하지 마시고, 어, 새로운 길을 찾아보세요. 그 길을 사월에는 발견하게 되고, 이 발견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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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법대로 해 나아가다가 많은 것을 깨닫는다고 합니다. 이 깨달음은요, 나를 더 성장시키고 또, 어, 금전적인 이 어려움을 겪음으로써 내 생각의 패턴도, 내 삶의 패턴이 좀 바뀌게 됩니다. 그런 계기가 사월에 있다고 하니까요. 자, 지금 어, 힘들고, 어, 뭔가 막힌 듯 해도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고 잘 해결하려고 집중해서 헤치고 나아가 보세요. 길이 열리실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 길을 한번 잘 찾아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대인관계 보니까요. 아, 그동안, 아우, 사람들하고 약간, 어, 대면 대면, 어, 친한 사람하고는, 음, 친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는 약간 서먹하면서 거리를 두면서, 어, 왠지 못 믿는 마음, 뭐 요런 게 조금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사월에는요, 어, 어, 뭔가 어려움을 겪고 이런 변화를 겪으면서 이 한 사람의 가치가 다르게 보여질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불편해서 아우 저 사람하고 아우 아쉬운 소리 하기 싫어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리고 아우 불편한데 난 저 사람하고, 어, 뭔가 함께 하는 게 너무 벅차 뭐 요런 사람이 있더라도, 어, 너무, 어, 멀리 하지는 말라고 합니다. 어, 예전에 힘들었던 사람이요, 또 지금은 나의 귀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귀인이 된, 되든 아니면 악인이 되든, 어, 내 마음에 예, 예, 영향이 크다고 하니까요. 내 마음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어, 너무, 어, 좋다 싫다로 그 사람들하고 평, 어, 어, 그 사람들에 대한 편견이 너무 강하면 내 현실도 많이 힘들어질 수 있다고 하니까 요 부분을 살짝 내려놓고, 어, 좀 사람들하고 어울리려고, 어, 하는 노력을 좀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마 많은 깨달음이, 예, 사월에는 있으실 겁니다. 좋았던 사람이요, 갑자기 어, 괜찮네 저 사람, 어, 이럴 수 있고요. 어, 괜찮네 했던 사람이 어, 갑자기, 예, 그 사람의 돌변한 모습에 내가 실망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뭐가 좋다, 나쁘다, 아, 이렇게 아주 그냥, 어, 선을 긋지 마시고요. 조금, 어, 마음 열어놓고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게 필요하다고 하니까요. 자, 사월에는요, 어, 좀 마음을 많이 내려놓고 좀, 어, 부담 없이 편하게, 예, 이 대인관계를 가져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새로운 인연하고의 요 만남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신선할 수 있으니까요. 사월에, 예, 꽃구경 가서요. 어, 모르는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더라도 좀 편안하게, 예, 사람들하고 어울리시는 거 아주 필요합니다. 자, 사월에 조언을 보니까요. 예기치 않게 내가 세웠던 계획이랑 완전 다른 결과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근데 우리 이러면 좀 충격받죠? 상처받죠? 어, 안 좋은 일인데, 어, 어, 내 어긋나는 건, 어, 불안한 일인데 하고 많은 사람들이 안 좋게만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어, 내 뜻대로 안 된 그 일이 무조건 나쁜 결과가 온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어, 이거 분명히 될 일이었어. 그런데 안 됐다? 아, 그러면, 어, 또 다른 뜻이 있지 않을까 하는, 어, 이런 좀 넉넉하고, 어, 조금 폭넓게, 아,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결과가 분명히 될, 돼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안 되는, 안 됐다고 해서 절대로 절망하지 마세요. 분명히, 어, 이 어긋난 결과가, 어, 조금 더 지나고 나면, 예, 좋은, 어, 어, 어머, 어머, 이렇게 좋은 일이 반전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니까요. 혹시 계획대로 안 되더라도 절대로 당황해 하거나, 예, 어, 실망하거나 포기하거나 하지 마세요. 그냥 원래 하던 대로 꾸준히 해 나아가시다 보면, 어, 오히려 그때 안 된 것이, 어, 지금에 와서 보니까 오히려 더 큰 선물 같은 일이 생길 수도 있음을 조금 마음속에, 예, 좀 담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놀라지 마시고요. 원래 하던 대로 무덤덤하게 내가 원래 하던 대로 사월에는 그냥 꾸준히 해 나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분명히, 예, 나쁜, 음, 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수호신의 메시지를 보니까요. 어, 약간 뭔가 이제 변화, 변화의 조짐이 사월에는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 변화가 어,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변화가 내가 계획한 거랑 너무 다른 변화일 수도 있고요. 어, 어, 이건 당연히, 예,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어, 당연하지 않는 모습으로 느껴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공부라고 합니다. 요 또한 요 과정이 내가 살아가면서 분명, 어, 내가, 아, 꼭 알아야 되는 그런 변화들이 내가 그동안 잊고 살았다가 이걸 딱 접하면요, 굉장히 새로워서 놀랄 수 있는데, 예, 놀랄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오히려 나를 일깨우는 계기가 된다고 하니까요. 사월에 이런저런 변화가 우리 말띠분들에게 일어나더라도 와, 이건 새로운 신호다라고 받아들이셔야 되지, 와, 이 변화가 나에게는 응, 안 좋은 일이야 하고 마음의 문을 탁 닫아 걸게 되면 진짜 그 순간에 못 보고 조금 지나면 느낄 수 있는 그 엄청난 행복을 못 느끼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자, 수호신의 메시지처럼 지금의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오히려 두려워하지 마시고 설레이는 마음으로 사월을 맞이해 보세요. 아마 새로운 어떤 시작이 분명히 일어나실 겁니다. 그러니까 놀라지 마시고 기분 좋게 받아들이시면서 사월을 활기차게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행운의 색깔이요, 샤방샤방한 핑크색입니다. 우리 핑크색은 봄이 되면 많이 연상되는 꽃봉오리도 참 아주 이렇게, 예, 울긋불긋 예쁘게, 예, 예, 꽃이 피고 하는데요. 예, 사월에 분명히 많은 변화가 일어나실 겁니다. 예, 이 변화에 적극적으로, 어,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어, 더 큰 공부다 생각하면서 사월을, 예, 조금 발빠르게 맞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말띠분들 사월에도 힘내세요.